자, 여러분 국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모성 호르몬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임신과 관련된 호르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에스트로겐은 유방 발달과 자궁내막 발달에 관여한다. 자, 우리 에스트로겐이라고도 하고요. 에스트로젠이라고도 합니다. 얘는 대표적인 여성 호르몬이죠. 여성을 여성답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여성을 여성답게 유방이 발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2차 성징이 나타날 수 있게, 뭐 유방이 발달한다든지 골반이 넓어진다든지 체모가 난다든지 월경이 시작되게 한다든지 여기에 관여하는 호르몬이 에스트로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배란 전까지 자궁 내막을 발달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도 에스트로겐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오답 해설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